강원도 깊은 겨울, 효심지극한 엄씨는 병든 아버지를 위해 충주까지 약을 구하러 눈 덮인 산길을 헤치고 나섭니다. 인적 드문 각한재 고개에서 마주친 거대한 호랑이. 엄씨는 이를 자신의 불효 탓이라 여기며 호랑이에게 기꺼이 몸을 내어줍니다. 험난한 설원 위, 엄씨의 숭고한 결의와 호랑이의 맹렬한 기운이 뒤섞여 팽팽한 긴장감이 감돕니다.
놀랍게도 호랑이는 엄씨를 해치지 않고 도움을 주려는 듯 꼬리를 흔들었다. 엄씨는 호랑이 등에 올라탔고 호랑이는 눈밭을 나는 듯 빠르게 내달려 순식간에 충주 약방에 도착했다. 약방 의원은 늦은 밤 엄씨의 귀갓길을 걱정했지만 엄씨는 위중한 아버지 병세에 지체할 수 없다며 약을 재촉했다. 차가운 눈보라와 대조되는 따뜻한 약방 안에서 그녀의 초조함은 깊어만 갔다.
아버지의 병세는 위중하여 결국 세상을 떠났고 엄씨는 무덤 옆에서 삼 년간 시묘살이를 시작했다. 놀랍게도 그 곁에는 충성스러운 호랑이가 함께하며 슬픔을 나누었다. 이 소식을 들은 영월부사가 찾아오자 호랑이는 엄씨를 지키려 부사를 위협했고 부사는 놀라 도망쳤다. 삼 년간의 시묘살이를 마친 엄씨는 호랑이와 애틋하게 이별했습니다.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밤 그는 꿈속에서 충주 함정에 빠진 호랑이가 자신을 간절히 찾는 생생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가족에게 꿈 이야기를 전한 엄씨는 고뇌 끝에 홀로 괴나리 보찜을 짊어지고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 충주를 향한 결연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의 길은 고독했으나 우정의 약속은 굳건했습니다. 동이 트는 충주. 엄씨는 웅성대는 사람들 틈에서 함정에 갇힌 거대한 호랑이를 찾아낸다. 사람들의 비웃음에도 아랑곳 않고 엄씨는 내 범이다! 외치며 함정으로 뛰어내려 호랑이를 위로하고 가져온 개를 먹인다. 호랑이는 엄씨에게 감사의 눈빛을 보냈고 엄씨는 그 호랑이를 데리고 당당히 충주부로 향한다. 충주 관아의 엄씨는 산 호랑이를 바쳐 놀라운 효심을 보였습니다. 관원들은 이에 감동하여 그를 등용했고 훗날 고향 영월에는 그의 효행을 기리는 엄효자 효자각이 세워졌습니다. 엄씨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 효심의 상징으로 전해지며 사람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